여러분, 임야로 돈 버는 법, 이것만 알면 반은 성공입니다. 많은 분들이 임야 투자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계시지만 사실 몇 가지 핵심만 제대로 이해하면 오히려 다른 토지보다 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토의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임야이고 아직도 저평가된 땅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임야는 법인을 제외하고 개인의 수요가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개발 가능한 임야가 가치보다 낮은 가격에 매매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 말씀드릴 내용들을 알고 접근하신다면 리스크는 덜고 돈 버는 발판을 마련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중요 사항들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우선 개발이 가능한 임야를 고르는 게 첫걸음입니다. 임야 중 보존산지는 임업용 산지와 공익용 산지가 있는데 그냥 사지 마세요. 개발하려면 규제가 심하여 개인이 개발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공익용 산지는 개발이 불가하다는 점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반면 준보전산지는 조건부 개발이 가능하므로 투자 시 기본이 되는 임야입니다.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관리지역 준보전산지 사세요. 이 정보는 토지이음에서 해당 지번으로 무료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임야를 농지로 바꾸는 법, 지목 변경과 개간허가입니다. 이제 관리지역의 준보전산지 임야를 구했다면 임야로 수익을 내려면 가장 기본이자 핵심이 되는 건 지목 변경과 개간허가입니다. 대체 산림 조성비가 면제되어 투자 수익을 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산지 개간 허가를 받아 임야를 전, 답, 과수원 등의 농지로 지목을 변경하면 활용도가 높아지고 매각 시 가치도 상승합니다. 다음은 경사도, 울패도, 토질, 암석 등의 공사 여건인데요. 대부분의 지역은 경사도가 이십오 도 이상이면 개간허가 및 개발행위 허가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임목의 종류와 임목의 축적에 따라 개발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암반이 많거나 토사가 불균형한 임야는 공사비가 대폭 증가합니다. 심지어 토사 반출량이 많으면 운반비까지 추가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고가 낮고 완만한 임야를 선택해야 합니다. 공사업체와 긴밀히 협의하고 비용 절감에 노력해야 합니다. 이 정보는 임업정보 다드림에서 해당 지번으로 무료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도로, 배수, 전기 등 기반 시설 여부인데요. 임야가 맹지라면 개간 허가가 불가하며 개발행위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도로가 확보돼야 하고 배수로, 상하수도, 전기 등의 기반시설이 갖춰져야 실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지자체마다 행위의 종류 및 개발 면적에 따라 요구하는 도로폭이 다르므로 해당 지역 조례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다음은 분묘기지권 및 묘지 존재 여부인데요. 임야는 수풀이 우거져 있어 면적이 클 경우에 주인도 모르는 암장이나 평장 등 묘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묘지가 있는 임야는 개발에 큰 걸림돌이 됩니다. 특히 분묘는 법적 보호 대상이므로 마음대로 이장하거나 철거할 수 없습니다. 임야 계약 시 특약 조항을 활용하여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임야 개발은 일반인이 스스로 하기엔 매우 복잡합니다. 해당 지역 전문가와 상담하고 행정 절차 대행업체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토목설계, 현황 측량, 허가 접수, 산림 복구 승인 등 다양한 행정 절차가 많기 때문이죠. 따라서 지역의 전문 토목 설계사무소나 행정사무소를 통해 사전 상담을 받는 것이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주의사항인데요. 개간 허가를 받은 임야는 최소 오 년 동안은 다른 용도로 개발이 불가능합니다. 즉 농지로 전환 후 단기간 내 다른 사업 목적으로 변경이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주 이천 지역의 임야는 일 인당 연간 대상 토지 포함 다섯 필지까지만 분할이 허용됩니다. 즉 내가 매입한 임야를 여러 필지로 쪼개고 팔고 싶어도 일 년에 다섯 개까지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지분 쪼개기 방식의 투자나 전매를 계획 중인 기획부동산의 피해를 막기 위한 사항입니다. 게다가 이 분할된 토지를 매입한 사람도 매입 후 일 년 후에 최대 다섯 필지까지만 추가로 재분할이 가능합니다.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제한사항입니다. 추가로 지목 변경으로 인한 토지의 가치 상승분에 따른 개발 부담금도 부과가 됩니다. 그리고 임야 전체의 개발 면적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을 개발 면적에서 제외하면 다음 해에 나머지 부분을 개간 허가 등 개발할 때 또다시 환경영향평가와 재해영향평가 등을 다시 받아야 함을 알고서 처음부터 개발 면적에 대한 계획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임야 투자 잘하면 돈이 됩니다. 하지만 시세보다 비싸게 나온 임야는 무조건 피해야 합니다. 항상 관심을 갖고 지켜보다가 싸고 좋은 임야를 선택하세요. 즉 준보전산지 확인, 기반시설 확인, 경사도, 묘지 여부, 시세 검토, 분할 규정까지 해당 지역의 전문 토목 설계사무소를 통한 철저한 준비와 계획으로 안전하고 성공적인 임야 개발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임야로 돈 벌기 위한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저에게 제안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바로 전화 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